자, 오늘은 게임 플랫폼 스팀의 대규모 세일 게임들 소식을 이 생선머가리가 물어왔다. Oh Jesus Christ, 스팀 고마워요. 인트로 할 시간 따위는 없다. 바로 연쇄할인마 스팀에서 할인 중인 게임 탑 텐을 빠르게 알아보겠다. 첫 번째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다. 레이싱 게임 중 그야말로 top of the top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 말이 필요 없는 훌륭한 그래픽은 기본이며 다양한 드림 카들을 끌어볼 수 있다. 현생에서 비엠더블유, 벤츠 끌 사람이 얼마나 있겠는가. 헌데 우리는 요 게임에서 조금의 욕망을 채울 수 있다. 구라 조금 보태서 실제 차량들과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이다. 심지어 호라이즌 파이브의 대규모 open world map은 멕시코에 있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한다. 지형지물에 따라 달라지는 주행 경험과 디테일한 표현들은 현실감과 몰입감을 높여준다. 메인 스토리를 제외한 콘텐츠 역시 다양하다. 평소 레이싱 게임에 흥미가 없던 사람들도 한번 운전대 잡으면 시간 뚝딱이다. 현재 스탠다드 에디션을 비롯해 프리미엄 에디션까지 할인을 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레이싱 게임 장르도 즐겨보자. 다음으로 기어스 오브 워 시리즈의 최신작 기어스 파이브다. 삼 인칭 슈팅 액션 게임인 기어스 오브 워 시리즈 파이브는 이전작들에 비해 업그레이드된 그래픽과 다양한 등장인물의 출연으로 볼거리가 넘쳐난다. 여러 무기들을 사용하는 전투 시스템은 짜릿한 손맛과 타격감을 느낄 수 있으며 약점을 잘 공략해야 하는 보스전 역시 박진감이 가득하다. 엑스박스를 대표하는 시리즈 중 하나로 게임을 좀 더 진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런 작들도 강추한다. 현재 스팀에서 기어스 파이브를 육십오 퍼센트 할인 판매하고 있지만 기어스 파이브 올해의 게임 에디션도 칠십오 퍼센트 할인 판매하고 있다. 가격 차이는 천 원으로 후자를 더욱 추천한다. 세 번째로 오리와 도깨비불이다. 오리와 도깨비불은 아름다운 그래픽과 힐링 음악으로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다. 다만 힐링을 위해 시작했다가 없던 고혈압까지 터져버릴 수도 있으니 주의 바란다. 와, 나도 이거 하다가 샷건 한두 번 친 게 아니야. 또한 실제로 게임 속 펼쳐지는 미지의 숲속은 그야말로 신비로움 그 자체이다. 긴박한 추격전을 잘 살렸다는 평이 대다수이며 액션씬 역시 적절한 손맛을 느낄 수 있다. 페이커도 롤하다가 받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린 바로 그 게임 도깨비불은 육십칠 퍼센트 할인과 함께 전신작 눈먼 스월 패키지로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다. 일단 사둔다면 후회는 없을 것이다. 네 번째, 에이스 컴뱃 세븐 스카이즈 언노운이다. 현재 팔십 퍼센트 할인하며 만 사천구백육십 원에 구매 가능하다. 이십이 년 그야말로 초대박 히트작 탑건 매버릭. 이 영화 보고 톰 크루즈 형님한테 푹 빠져 한동안 꿈이 파일럿으로 바뀐 사람 많았을 것이다. 이러한 우리의 꿈을 실현시켜줄 게임 바로 에이스 컴뱃 시리즈의 최신작 스카이즈 언노운 되시겠다. 십구 년 출시한 플라이트 슈팅 게임으로 대중적인 장르의 게임은 아니지만 탑건의 개봉과 함께 콜라보를 진행하며 인기가 높아졌다. 직접 전투기를 조종하여 적을 격추하는 손맛, 탑건에 등장하는 공중전투신과 좁은 협곡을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전투기 조종 등 뽕맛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다. 탑건에서 톰 크루즈 형님이 몰았던 전투기 포함 영화에 나온 모든 전투기를 조종해볼 수 있으니 게임을 통해 우리도 파일럿이 되어보자. 다섯 번째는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다. 제이알피지 장르를 얘기할 때 뗄래야 뗄 수 없는 테일즈 오브 시리즈. 무려 이십칠 년 전통의 근본 중의 근본으로 최신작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는 지금까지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게임이다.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는 그래픽과 연출이 매우 훌륭하다. 특히 애니메이션 연출을 담당한 유포터블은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그 애니, 바로 귀멸의 칼날을 제작한 회사이다. 이외에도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전투 방식은 박진감 넘치는 전투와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다. 현재 육십 퍼센트 할인으로 역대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 평소 제이알피지를 즐기지 않는 사람들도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여섯 번째는 또 다른 제이알피지 대작 페르소나 파이브 로얄이다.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하며 사만 팔천팔백육십 원에 구매 가능하다. 근본을 따지자면 테일즈 오브 시리즈만큼이나 그 역사가 깊은 게임이다. 본래 페르소나 시리즈는 진 여신전쟁 시리즈의 외전격으로 출시된 게임이지만 현재는 진 여신전쟁의 인기를 뛰어넘은 시리즈다. 페르소나 파이브 로얄은 이천십육 년 출시한 페르소나 파이브의 정식 확장판이다. 정식 확장판을 통해 매력적인 신규 캐릭터와 추가 에피소드를 즐길 수 있으며 편의성 부분에서도 많이 보완되었다는 평가이다. 위에 소개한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보다는 조금 더 제이알피지 장르에 충실한 게임이다. 턴제 방식의 전투는 실시간 전투에 비하여 긴장감과 박진감이 떨어질 순 있지만 감각적인 디자인의 캐릭터와 공격 연출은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올려준다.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작품인 만큼 아직 구매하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에 달려보자. 일곱 번째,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다. 아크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으로 현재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 가능하며 올해 아크투의 발매 소식도 있어 미리 해보기 좋은 게임이다. 아크 서바이벌은 생존 게임으로 맨몸뚱이 하나로 나무 캐고 돌도 캐고 활, 창, 도끼를 넘어서 총, 더 나아가 미래식 무기들까지 점점 발전해 나가는 문명을 체험할 수 있다. 게임 내 존재하는 대부분의 동물들도 길들일 수 있으며 공룡의 번식 과정도 구경할 수 있다. 이처럼 게임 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들이 넘쳐난다. 게임 플레이에 있어 설명이 친절한 편은 아니라 맨땅에 헤딩할 시 여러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또한 서바이벌 장르의 핵심인 노가다도 꽤 높은 편이라 가볍고 짧게 즐기기에 적합한 게임은 아니다. 혹시 진득하게 할 게임을 찾는다면 추천한다. 여덟 번째로 발헤임이다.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생존 게임으로 여타 생존 게임과 플레이 방식은 비슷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한 생물들이 등장한다. 노가다를 통해 성장하고 보스도 잡고 또 다른 보스를 잡기 위해 이동하고 높은 자유도를 즐기고 싶다면 요 게임이 딱이다. 심지어 용량도 일 기가 미만이라고 하니 우리 똥컴 유저들 주목해보자. 현실감 넘치는 그래픽을 기대했다면 실망하겠지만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이 정도 방대한 콘텐츠라면 개혜자다. 아홉 번째로 포더킹이다. 현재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며 오천백이십 원, 아주 저렴하다. 왕이 암살당하고 혼란에 빠진 왕국을 구하는 스토리로 게임 형식은 보드게임과 비슷하다. 주사위를 굴려서 이동하며 턴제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된다. 삼 인 멀티플레이를 통해 친구들과 같이 즐기기 딱 좋은 게임이다. 다양한 직업들이 존재하고 아이템도 다양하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여러 아이템을 파밍하고 친구들과 서로 의논해 역할도 분담해야 하니 패드립을 주의하자. 일부러 친구를 엿먹이기 위해 이상한 짓만 하지 않는다면 서로 싸우지 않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현재 역대 최저가로 할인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구매해 친구들과 같이 즐겨보자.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지티에이 파이브다. 칠십 퍼센트 할인하며 칠천삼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하다. 평소 게임 좀 한다는 사람들은 이 게임을 모를 수가 없다. 무려 십 년간 꾸준한 유저수를 유지해왔다는 이유 하나로 이 게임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진다. 지티에이 파이브가 출시했을 당시에는 아직 어린 학생이라 게임을 살 돈도 제대로 된 컴퓨터도 없었다. 그렇게 성인이 되어 컴퓨터도 사고 여러 게임들도 샀다. 그중에 지티에이 파이브도 있었다. 출시한 지 몇 년이 지나고 플레이했음에도 당시의 재미와 흥분은 아직도 기억에 선명하다. 폼은 일시적이어도 클래스는 영원한 법. 혹시나 아직 지티에이 파이브를 직접 플레이해보지 못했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현재 이 밖에도 다양한 게임들이 세일을 진행하고 있다. 너무나 유명한 대작 게임부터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들까지 아니, 당장 게임할 시간이 없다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할인할 때 사두면 언젠가는 다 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겜창 인생 아니겠는가?